그냥 20층짜리 오피스 타워 하나 올리는 건 쉽죠. 어렵지만 의미 있는 길을 선택하자. 그게 우리 자신에게도 이 지역 사람들에게도 서울이라는 도시의 균형을 회복한다는 관점에서도 유의미한 개발이니까요. 우리가 출근해서 하루 종일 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. 먹고 마시는 일에도 어떤 브랜드를 소비하느냐가 삶의 질로 연결되니까. 쉬는 동안에는 영감을 얻거나 새로운 감각을 채울 수 있는 장소면 좋겠다. 라이프스타일 전반의 퀄리티를 높이는 복합 개발이 도시 개발의 새로운 비전이기도 하고요. 호텔 같은 숙박시설이 있으면 장소의 맥락이 달라지죠. 국제적인 비즈니스 인프라를 갖추기도 유리하고 엘리베이터만 타면 여행의 정서를 경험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과 함께 심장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니까 우리가 직접 운영해야겠다.
커뮤니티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없는 공간이에요. 그런데 구색은 갖춰야 하니까 지하에 형식적으로 만들어놔요. 그러면 정말 가고 싶은 공간이 될까? 빛이 들고 바깥 공기가 돌고 또 바깥 세상의 움직임에 시선을 둘 곳이 있어야 쉴 수 있는 곳이 되지 않을까? 미팅이나 회의, 운동 같은 실질적인 기능도 중요하지만 한 번이라도 더 가고 싶은 공간? 여기 있으면 내가 좀 성공한 것 같은 그런 정서적 가치까지 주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. 평당가라고 하죠. 공간의 가격을 매길 때 다들 평당 얼마인가를 계산해요. 그러다 보니 공간의 높이는 가격에 반영이 안 돼요. 그런데 어떤 공간이 럭셔리하다고 느낄 때 보면 높이에 압도되는 <laughs> 경우가 많거든요. 3.8m 천장고를 가격으로 환산한다면 얼마일까요? 발코니에 잠깐 나가거나 누다락에 잠깐 누울 수도 있고 이런 유휴 공간에서 삶의 질을 체감하고 냉장고에서 생수 하나를 꺼내면서도 프리미엄을 느낄 수 있게.
현대엔지니어링이 만든 오피스의 미래. 플라이크 은평.